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혹시 요즘에 거리에서 킥보드를 많이 보셨죠? 최근 들어 교통수단이 정말 다양해진 것 같아요. 처음에 그냥 공영 자전거가 편리하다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킥보드도 완전 편리하네요. 특히 학교 안에서 킥보드를 타면은 정말 편리한 것 같아요. 킥보드 말고도 처음 한국에 왔을 때 한국의 환승 시스템이 정말 편리하다고 생각했어요. 지하철 이용하다가 버스로 갈아타면 무료라는 게 완전 good good. 또 서울에 있으면 지하철만 타도 어디든지 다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사 년 내내 택시를 많이 안 탔어요. 서울의 대중교통이 잘 되어 있었어요. 특히 겨울에는 버스 정류장의 의자가 따뜻한 것이 너무 신기했어요. 한국에서 이렇게 지하철, 버스, 공영 자전거랑 킥보드를 많이 이용하는데 중국에서는 어떤 교통수단을 많이 쓰고 있을까요? 한국과 달리 중국의 电瓶车라는 교통수단을 많이 이용해요. 电瓶车는 오토바이랑 비슷한 차인데 오토바이처럼 가스로 쓰는 게 아니고 전기로 가는 거예요. 电瓶车를 쓰면 밖에서 충전하는 게 아니고 보통 하루 쓰고 나서 电瓶车 안에 배터리를 꺼내서 집에 가져가서 충전을 하고 다음날 다시 电瓶车 안으로 넣는 거예요. 그럼 왜 电瓶车를 많이 이용할까요? 사실 电瓶车는 중국의 중소도시에 제일 많이 써요. 왜냐하면 중소도시에 지하철이 잘 발달되지 않았고 또 지하철 없는 도시도 많아요. 버스는 기다려야 되니까 저렴한 电瓶车 쓰는 게 제일 편리하죠. 보통 가격은 한 대에 사십만 원이에요. 또 오토바이처럼 큰 소리가 안 해서 편하게 쓸 수가 있어요. 电瓶车를 이용하는 인구가 도시마다 상당히 많아서 비기동 차량 도로가 따로 있어요. 자동차 도로 옆에 电瓶车나 자전거 타는 도로가 있어요. 그래서 电瓶车는 중국에서 엄청 편리한 수단이라서 많이 이용하고 있어요. 또 한국과 다른 것은 중국에서는 지하철이나 기차를 타기 전에 安检 해야 해요. 安检은 안전검사라는 뜻이에요. 지하철 타기 전에 기계로 가방을 검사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왜 安检 해야 되는 걸까요?
일부 사람이 위험물품을 싣고 역에 진입할 경우 탑승객에게 큰 위험이 되기 때문이에요. 손님과 열차의 운행 안전을 위한 것이에요. 게다가 중국은 인구가 많고 땅이 넓어서 위험물품을 싣고 지하철에 침입하면 인명피해가 클 수 있기 때문이에요. 또 다른 이유는 일정한 취업 문제를 해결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중국에서는 지하철을 타면 어, 인화성 물품은 가지고 다니지 못해요. 휴대하고 있는 액체를 검사해야 할 때가 있어요. 하지만 출퇴근 시간에도 무조건 안전해야 되는 것을 귀찮아하는 사람도 많아요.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안전하니까 중국에서 대중교통은 안전하게 쓸 수가 있어요. 또 중국에서 지하철 타면 한국처럼 교통카드를 많이 쓰긴 하지만 카드가 도시마다 다르다는 것은 주의해야 돼요. 상해의 교통카드는 베이징에서 못 써요. 또 이천십사 년부터 중국에서 공용 시스템이 시작했어요. 공용 자전거는 共享单车라고 불러요. 중국에서 알리페이만 있으면 共享单车를 편리하게 쓸 수가 있어요. 共享은 공용이라는 뜻이에요. 또 최근 몇 년에 共享电瓶车도 많이 쓰기 시작했고 공용 자동차인 共享轿车도 많이 볼 수 있어요. 교통수단이 다양해지면서 우리 생활에 변화도 많이 생겼고 더 편리해진 것 같아요. 오늘 내용도 재미있으셨나요? 오늘 여기까지예요. 다음에 또 봐요. 再见.